저 요즘 다이어트 하면서 먹고 있는 콩샐러드예요. 콩 싫어하시는 분들도 아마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 들어요. 콩샐러드는 콩의 식감이 너무 중요해요. 네 시간 이상 불린 콩을 준비하셔서 지금 보여드리는 건 병아리콩인데요. 불린 병아리콩 팔백 그램에 물 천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시고 꽃소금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서 음, 끓기 시작하면은 오 분 정도 가열을 해주고 불을 꺼주세요.
추가 내려갈 때까지 뜸을 들여줄 거예요. 그 사이에 다른 재료들을 준비해 주겠습니다.
저는 방울토마토를 준비했는데요. 다른 큰 토마토를 잘라서 사용하셔도 돼요. 양파도 중간 크기 정도 준비하셔서 깍둑 썰어주세요. 오이 한 개는 길게 사 등분을 해서 가운데 씨 부분은 물이 많으니까 그 부분은 좀 잘라내고 잘게 잘라주세요. 강낭콩 미리 삶아놓은 거 이백 밀리리터 컵 한 컵 반을 넣어주시고요. 지금은 조금 전에 삶은 병아리콩을 이렇게 물에서 바로 건져서 뭐 다른 찬물에 헹구시면 안 되고요. 이렇게 뭉개지는 정도로 익혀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똑같은 분량으로 콩과 강낭콩, 병아리콩 일, 일 대 일로 섞어주세요. 저는 색상을 위해서 브로콜리를 반통을 잘라가지고 넣어줬는데 꼭 넣으실 필요는 없으세요. 만일에 넣게 되면은 이렇게 송이를 작게 작게 잘라서 주셔야 드시기 편하세요. 소금물에 데쳐주세요. 그리고 절대로 찬물에 헹구시면 안 돼요. 물이 되게 많아지거든요. 질척해지지 않게 하려면 그냥 물을 빼서, 어, 식혀주시면 돼요. 오늘 만든 양은 평소 양보다 훨씬 많아가지고 바트에 옮겨주겠습니다. 여러분 진짜 이거 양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아주 맛이 좋으니까 만들어 보세요. 간장 육 테이블 스푼 넣어주시고요. 음, 레몬즙을 넣었는데 평소에는 식초를 넣었거든요. 근데 제 입맛엔 식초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어, 다이어트 하니까 스테비아 일 점 오 테이블스푼 넣어줬어요. 설탕으로 넣으셔도 됩니다. 올리브 오일 팔 테이블스푼 넣어줬고요. 소금, 후추도 조금 넣어주세요. 또 참깨도 일 테이블스푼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정말, 음, 맛있어 보이죠? 정말 맛있어요. 이렇게 소분해 가지고 일주일 정도 혼자 드실 분들은 일주일 정도 드실 수 있는 양이고요. 한 끼 식사로, 어, 드시기 너무 좋아요. 되게 가벼워진답니다.